안녕하세요. 저는 윤태인입니다. 이거는 제가 오토마타를 활용해서 만든 어, 작품명은 어, 진격의 뱀이라는 그런 작품인데요. 이게 오토마타란 여기 손잡이가 있고 여기 축에다가 뭔가를 연결해서 이렇게 위에 있는 이 물체를 움직이게 하는 그런 간단한 이런 걸 말하는 건데요. 이제 제가 여기 있는 손잡이를 돌리면 이렇게 뱀 모형이 이렇게 움직입니다. 진짜 뱀이 이렇게 가는 것처럼. 이 이유는 아래, 아래 있는 이 캔바퀴들이 이 받침대를 들어 올리, 각각 다르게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위에 뱀이 움직이는 것처럼 모습이 보이는 건데요. 이게 그 뭐냐, 이게 처음에 할 때는 여기, 여기가 계속 흔들려가지고 그 이렇게 좀 평형으로 뱀을 만들어서 이렇게 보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는 이렇게 거미, 뱀, 이 거대한 뱀과 비슷한 생물과 이런 무기, 불 이런 걸로 뱀이 그 뭐, 되, 되게 그 파괴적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